네, 721번째 지성소 기도를 같이 하겠습니다. 오늘은 성령 충만이라는 주제로 함께 지성소 기도를 위해서 말씀을 나누고 기도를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clears throat> 지난번에 지성소 기도를 했던 것에 녹화가 잘못된 부분을 다시 녹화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좀 했었던 내용들은 생략하고 메시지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720번째 우리가 이런 내용을 나눴습니다. 권세와 능력이 있다. Authority and power가 있는데 authority를 엑수시아라 그러고 파워를 두나미스라고 얘기하는데 엑수시아는 언제 사용되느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엑수시아를 주셨다. 이제 authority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전도여행을 보내시면서 뱀과 전갈을 밟을 권세, 마귀를 내쫓을 권세를 주셨다고 할 때가 전부 두나미스가 아니라 엑수시아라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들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어원이라는 이 두나미스를 뭔가 축사나 어떤 귀신을 내쫓는 능력으로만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고요. 이것은 이제 물론 은사 부분도 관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실 때 이 권능은 파워고 이게 두나미스인 것이죠. 그런데 이 두나미스, 이 파워가 충만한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그것은 내면으로 기뻐함이고 외면으로 담대함이더라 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그런 얘기를 또 나눴습니다. 뭐냐면 이 내면으로 기뻐함인 사람들과 외면으로 담대함이 열매로 나타납니다. 내면의 열매는 성령의 열매죠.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내면의 열매가 있는가 하면 또 이 외면의 열매도 분명히 있다. 그것은 좀 이따 이제 설명드릴 그 부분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뭐를 중요시 우리가 생각해야 되냐면 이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의 차이가 분명히 구분이 돼야 됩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은 성령 세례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세 가지 이유죠. 첫 번째는 교리적인 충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두 번째는 교인들한테 미안해서, 민망해서. 30년 교회 다녀도 장로고 권사인데 성령 세례가 없는 사람한테 목사님이 성령 세례 받으십시오라고 할 수 있겠냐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이단 중에서 구원파 같은 이단 있죠. 성령 받으셨어요? 언제 받으셨어요? 일어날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났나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추궁을 몇 번 하면 우리가 막 혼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조나단 에드워드 같은 사람이 말하는 신적 조명, divine light이 비춰야 된다. 그리고 사실 성령 세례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는데 성령 세례는 사실은 단회적이어야 됩니다. 성령 세례를 매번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 세례는 한 번이죠. 이때 성령이 아니고서는 누구든지 주라 시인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시인하게 하는 단회적인 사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회심이 일어나는 것이죠. 회개가 아니라 회심이죠. 컨버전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어떤 체험이 있는데 그게 이제 어떤 교단에서는 방언도 있어야 된다, 뭐도 있어야 된다 얘기하지만 저는 이제 체험과 경험이 같은 말로 우리말에는 같은 말입니다. 영어로도 익스피리언스인데 이 경을 지날 경이고요. 체는 몸체자입니다. 지날 경, 뭔가를 지났다, 뭔가가 통과됐던 사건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이 반응하는 것. 그렇다고 뭐 몸의 떨림, 진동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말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인격적인 만남을 경험하는 시간이 있었는가를 우리가 점검해 보는 것이죠. 우리 영주권 받기 위해서 미국에서들 막 노력을 하는데 영주권을 받은 사람이 영주권을 받았나 안 받았나 헷갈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체험은 나를 분명히 알게 하는 그런 체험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성령 충만은 사실은 단회적이 아니라 지속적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나의 구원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구원을 이루어야 된다. 바울 사도는 얘기하고 있죠. 회심이 아니라 회개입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everyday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 회개예요. 조금만 놔두면 죄가 떡지덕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과 나의 사이를 죄의 두꺼운 죄의 층이 막아서 하나님으로 듣지 못하게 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 세례는 체험이 있다면 성령 충만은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 그게 아까 말씀드린 열매입니다. 어떤 경우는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이 같이 올 수도 있겠지만 베드로 사도 같은 경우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분명히 시인했는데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엑수시아를 주셔서 제자들로 하여금 전도여행을 떠나게 하면서 거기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났는데 그가 아직 오순절 성령 강림의 이 두나미스를 받지 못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인터벌이 있는 거죠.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의 인터벌이 있는 경우도 있고 같이 오는 경우도 있고 도대체 이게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느냐. 이게 좀 사실은 좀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입니다. 근데 오늘은 성령 충만, 지난주에 성령 세례 얘기를 했다면 성령 충만에 좀 포커스를 하면서 기도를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성령 충만은 열매가 있는데 열매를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면의 열매와 외면의 열매가 있습니다. 내면의 열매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맺어주신 열매예요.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성령이 70% 된다. 70% 충만, 60% 충만이면 나머지 30%, 40%는 공기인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성령의 소욕과 육신의 소욕이 계속 싸우죠. 육신의 소욕, 이게 사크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죠. 근데 죄는 단독적으로 일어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죄성, 세상, 마귀가 복합적인 작품이죠. 그러니까 그 안에 내 죄성이 가득한 곳에서는 마귀도 활동하고 그리고 그럴 수 있는 모든 문화와 환경이 만들어진 곳에서 우린 죄를 짓습니다.
그걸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면의 열매입니다. 예를 들어서 마지막에 절제 열매. 어떤 사람이 참 절제를 못해요. 음식을 먹을 때도 너무 많이 먹고, 돈을 쓸 때도 막 펑펑 써대고, 그리고 말을 할 때도 절제하지 못하고 막 말하고, 이런 것들이 절제가 안 된 거 아니겠습니까? 심지어는 어떤 은사를 받았는데 은사를 마구 사용합니다. 절제가 안 된 거예요. 절제가 안 된 사람한테는 절제 열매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런가 하면 외면의 열매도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외면의 열매가 뭐냐면 사실은 우리 몸 밖으로 맺는 열매입니다. 그러니까 outer fruit라고 얘기하는데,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여기는 가다란 동사와 bear fruit, 열매를 맺다란 동사가 함께 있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가 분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두 개가 동등한 동사죠. 가다 그리고 열매를 맺다라는 말입니다. 몸 밖으로 가서 열매를 맺을 거면은 그냥 내면의 열매면 사실은 참선을 하면 됩니다. 동굴 안에서 맺으면 됩니다. 그러나 가서 열매를 맺으려면 뭔가 부닥쳐야 되고 뭔가 만나야 됩니다. 그 동산 수풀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두려워 떨고 있던 아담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시죠. 다가가셨죠. 그게 우리가 다대덥이라고 하는데 다가가다, 그리고 대화하다, 덮어주다. 이게 가서예요. 그러려면 여기서 맺는 열매는 뭐냐면 영혼을 구원하는 열매입니다. 기뻐함의 열매와 담대함의 외면의 이 성령 충만의 두 가지 증거가 있죠. 기뻐함과 담대함. 기뻐함은 내면의 열매를 통해서 기뻐함을 얻어지게 되고, 담대함은 외면의 열매를 얻기 위해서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심지어는 가족에게, 친구에게 다가가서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려면 담대함이 필요하겠죠. 오늘 지성소로 들어갈 건데요. 이 성령 충만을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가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지성소로 들어가면 되는데, 지성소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성소에서 뭘 하느냐? 주님께서 요 끝에죠. 제일 끝에 거기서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할 모든 일을 이르리라 그러셨기 때문에 여기서는 두 가지가 하는 겁니다. 두 가지 동사, 만나고 이르는 말씀을 듣는 거죠. 만나고 하나님을 듣는 겁니다. 너무 쉽죠? 여기 보면 상징적인 거거든요. 이건 예수님의 몸이고 사실은 그 입구부터 시작해서 문을 활짝 열어놓으셨어요. 십자가를 통과하고 물두멍이라는 회개를 통과하고 성령과 예수의 말씀을 상징하는 곳에서 통과해서 들어가면 저기 그 휘장 앞에 있는 곳이 분향단인데, 분향단은 24시간 365일 꺼지지 않는 분향, 우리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휘장이 찢어져 있기 때문에 거기서 우리는 기도하면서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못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들어가려고 노력을 하는데 사실은 어떻게 들어가냐면 막 입구에서 막 헤매고 있다가 결국 마당들만 계속 밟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것. 그래서 한번 예배를 드리는데 한번 기도를 할 때도 사실 마당들만 열심히 밟는 거죠. 십자가를 모르는 것도 아니고 분향단에 있는, 죄송합니다. 그 물두멍에는 회개를 안 하는 것도 아니에요. 기도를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기도의 뜨거움도 없고 기도의 간절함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못 만나고 집에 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가라는 겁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 우리는 어떻게 들어갈까라는 거예요. 어떻게 들어갈까요, 여러분? 너무 쉬워요. 성경은 뭐라고 이렇게 말씀하냐면 그냥 쑥 들어가는 겁니다. 왜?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누구든지 엑수시아, 권세가 있는 사람은 예수의 피를 힘입어 그냥 성소로 쑥 들어가면 된다고 말했어요. 담력이 있다고 얘기했죠. 여러분과 저는 다 성령의 세례를 못 받은 사람 아니라면 우리는 그걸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못 들어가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여기 중요한 말씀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림 기억하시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성령이 70% 있고 나머지 빈 공간이 30%면 우린 빈 공간에 공기 30%, 성령 70%냐? 아닙니다. 만약에 성령이 80%고 나머지 빈 공간이 20%면 공기 20%, 성령 80%냐? 아닙니다. 우린 성령 충만을 받으라 그러지 성령으로 좀 더 오시게 하라 이런 말을 안 하잖아요. 그게 뭐냐면요, 성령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더러움이 있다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 더러움 때문에 하나님이 스스로 떠나신다는 거예요. 에스겔 8장 6절에 보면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에스겔 8장에 있는 환상들 아시죠? 이 성전 북편에 가증한 우상, 그 질투의 우상을 세워놨어요. 이게 아세라와 바알과 같은 우상입니다. 하나님 대신해서 세우는 질투의 우상. 우리도 우리 이 심령 안에 우상들을 하나님 대신해서 올려놨어요. 그럼 하나님이 떠나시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상이 같이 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자리에 예수님이 앉아 계신데 그 옆에다가 살짝 가증하고 더러운 질투의 우상을 올려놨으면 예수님이 함께 계실 수 있겠어요? 그 우상이 뭐가 될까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사실은 내 가까운 가족, 사랑하는 아내, 또 나의 자식들, 내 사역, 직장, 이런 것들, 내가 좋아하는 취미, 또 내가 즐겨하는 시간을 내가 많이 보내는 것들, 이런 것들이 우상 아니겠습니까?
그런가 하면 성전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성전 안에 70명의 장로들이 들어가 있는 곳에 가증한 성전 벽화를 보여줍니다. 이것이 우리 내면에 있는 마음이죠. 음란한 행동들, 더러운 것들. 그래서 하나님과 나의 사이를 멀리 떠나게 만드는 모든 것들. 그리고 밖으로 데리고 나갑니다. 그래서 또 이 담무스라는 바벨론 신을 애곡하는 여인들을 보게 하죠. 이 담무스 신은요, 풍요의 신이에요. 곡식을 주는 신이에요. 이게 물질화된 것이죠. 돈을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들. 마지막으로 가장 가증한 것은요, 성전 이 동편에 보니까 저 동방요배를 하는 태양을 섬기는 25명의 사람, 이 사람들이 전부 리더들이거든요. 이 사람들이 뭘 보냐면 하나님을 안 바라보고 동편에 있는 태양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태양이 뜨고 가라앉으면 너무 강력하죠. 그러니까 태양은 보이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보이지 않죠. 근데 여러분 태양 눈을 이렇게 보고 보면은 눈이 부시잖아요. 볼 수 없잖아요. 사실은 허상인데 그 허상을 진짜라고 생각하고 따르는 모든 것들. 그래서 이것이 안목의 정욕이죠. 그렇게 우상이 가득할 때, 우리 내면 세계 우상이 가득할 때 하나님이 내 성소를 멀리 떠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성소 들어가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쑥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매일 예배 드릴 때마다, 매일 기도할 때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이 안 계세요, 거기. 그래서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못 만나는 거예요. 떠나셨어요, 벌써. 그러니까 떠나신 분을 초청해서 다시 모시고 와야 되지 않습니까? 모시고 오려면 뭐가 정결해야 되냐면요, 내 안에 있는 공기 30이 아니라 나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성령의 소욕과 육신의 소욕의 이 싸움에서 육신의 소욕을 걷어내고 성령으로 채워야 됩니다. 성령이 오셔야 돼요. 성령이 나를 독점하셔야 됩니다. D.L. 무디가 가는 곳마다 엄청난 능력을 행하고 많은 성도들 일으키고 부흥회를 할 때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밀려왔습니다. 배운 것도 별로 없고 언변도 부족한데 그 사람이 그렇게 영향력을 미치니까 많이들 놀래고 그랬대요. 근데 어떤 지역에서 집회를 하는데 D.L. 무디를 모시고 오자 그렇게 교회 목사님들이 모여서 얘기를 하는데 한 젊은 목사님이 D.L. 무디만이 꼭 와야 됩니까? D.L. 무디만이 성령을 독점했습니까? 이렇게 질문했답니다. 그랬더니 거기 나이 드신 어떤 원로 목사님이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이죠. D.L. 무디만이 성령을 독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D.L. 무디를 독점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물컵에 물을 가득 채운다는 얘기는, 성령이 가득 오신다는 얘기는 D.L. 무디가 성령을 독점한 것이 아니라 성령이 D.L. 무디를 독점하듯이 우리를 독점하도록 우리를 비워드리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잘 보시면요, 이게 물컵에다 물을 얼만큼 채워야지 가득 채우는 걸까요?
물을 여러분 이렇게 채우다 보면 물층이 컵보다 약간 높이가 높아지는 것을 경험하여 보셨을 거예요. 그러다가 한 방울 한 방울 한 방울 하다가 그 어느 시점을 지나면 물이 이렇게 넘쳐 흐르죠. 그거를 표면 장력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럼 그 표면 장력이 맥시멈 될 때까지 채우는 게 충만인가요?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수직 수평적으로 딱 어느 정도 위치가 맞으면 그냥 충만인가요? 제가 이걸 놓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놀라운 사인을 하나 보여주셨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내가 컵이에요. 이 컵인데 컵이 더러웠는데 컵을 깨끗이 씻었습니다. 회개죠. 철저한 회개를 통해서 주님 오시옵소서 했더니 여기다 물을 채워주실 줄 알았는데 이 컵을 들고 하나님이라는 큰 수조 안으로 나를 넣으셨어요. 그러면요, 성령 충만이 가득되는 겁니다. 성령님이 나를 독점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나를 지배하시는 거예요. 그 지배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성경에는 물과 관련된 세 가지 대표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노아가 아니다. 모세가 홍해 앞에서 홍해를 가를 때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지팡이를 내밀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홍해 앞으로 내밀어라. 홍해 앞으로 지팡이를 내미는데 물이 쫙 갈라지는 영화에 많이 나오죠. 그렇지만 그게 아니에요. 사실은 밤새 동풍이 불면서 물이 조금씩 조금씩 갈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갈라진 다음에도 바로 못 건너가요. 이 땅을 말리셔야 되거든요. 여러분, 그 물이 갈라진 다음에 그 땅이 엄청난 질퍽한 진흙층일 거 아니겠어요? 거기에 이게 마차가 지나가려면 물이 말라야 되고 거기에 있는 진흙 같은 것도 다 날려 보내셔야 돼요. 딱딱한 땅으로 만드셔야 됩니다. 가끔 이제 헤어드라이 할 때도 이게 더운 바람이 별로 안 좋다 그래서 찬바람으로 말리면 한참 걸립니다. 이게 한참 걸린 거예요. 성경에 분명히 밤새 동풍이 불었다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 모세가 손을 딱 내밀었을 때 바람이 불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냥 믿음으로 손을 내밀었는데 눈을 뜨고 싶은데 눈도 감고 멀리서 바람이 부는 것도 같고 안 부는 것도 같고 그러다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데 그래도 손을 내리고 싶은데 못 내리는 것이죠. 몇 시간을 그러고 있었을까요? 우리는 잘 모릅니다만 사람 눈을 뜨니까 사람들이 놀래기 시작하고 이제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그래도 아직 못 건너요. 뻘에 있는 그 진흙을 다 날려 보내셔야 됩니다. 그때까지 모세는 믿음의 눈을 가지고 기다리는 겁니다. 근데 사실 보면요, 베드로서에 보면 이 홍해는 영적 세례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홍해가 우리가를 가로막고 있는 뭐 상황, 두려움, 어려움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를 건너게 하신 성령님이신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를 건너게 하시고 성령의 바람에 불어서 뻘을 다 말리시고 그리고 나중에 원수의 세력이 왔을 때 다 막아버리시죠.
그런가 하면 베드로가 주여 주시거든 명하사 나를 물 위를 걷게 하소서 오라 하니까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요. 최초의 물을 걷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좀 있다가 바람을 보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다가 바람을 보면 안 되죠. 바람은 보이지 않습니다. 뭐가 보이냐면 바람이 일으키는 파도가 보이는 것이죠. 결국은 그 물 때문에 두려워서 빠져들어갑니다. 근데 사실은 그 전까지는 물이 딱딱한 물이에요. 일반 바닥 같은 물이죠. 성령님이 받쳐주신 물이 되는 것이죠. 이게 받쳐주실 때는 하나님의 물이 되지만 빠져들어갈 때는 어둠의 물이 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두 가지 물이 나오거든요. 하나는 하나님을 의미하는 물이 있는가 하면 하나는 마지막 계시록에 보면 다시는 바다가 있지 않다. 이 흑암과 스올과 죽음을 상징하는 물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분명히 성령께서 받쳐주신 믿음으로 걸었다가 다시 빠져들어가는 것이죠. 세 번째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그럼 나중에 도로 찾으리라. 이런 말씀이 전도서 말씀이 있잖아요. 이게 떡을 물 위에 던지면 못 쓰게 되잖아요. 못 쓰게 됩니다. 그냥 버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떡을 물에 던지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던지는 거죠. UPS에서 지금 코리아에서 선교센터를 놓고 기도하고 있는데 장소가 말도 안 되는 엄청난 돈을 달라고 전세 비용으로 막 3억을 달라 그러더라고요. 먼저 떡을 던지긴 던지는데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는 재정들을 다 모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턱도 없지만 그렇게 어떻게 되든 모아서 하나님 믿음으로 하면 가능할까? 홍해부터 생각합시다. 그리고 이제 바람이 부는 것 같아요. 근데 자꾸 눈을 뜨고 싶어. 이게 열렸나 안 열렸나 보고 싶은 것이죠. 그러다가 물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한쪽은 지금 한쪽 다리는 오른쪽 다리는 배에 있고 왼쪽 다리는 물 위에 있는 상태. 그게 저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또 무게중심은 이 보트 쪽에 좀 가 있고 말이죠. 아직 나가지도 못하는 주저하고 있는 상태. 거기다가 떡을 물에 던져야 되는데요. 떡을 랩으로 잘 싸갖고 물에 던지고 또 빨리 쫓아가서 다시 잡으려고 그러고, 아니면 떡을 던지고 거기다 끈을 달아놔서 쫙 당기는 것. 이게 나의 모습이 아닐까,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여러분, 성령 충만하다면 믿음으로 홍해가 갈라질 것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거고요. 성령 충만하다면 그냥 물 밖으로 나올 수 있고요. 성령 충만하다면 물에 떡을 던지는 거예요. 언젠가 다시 찾겠다는 것을 믿음으로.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충만하시면 우리로 하여금 담대하게 또 기뻐하게 하게 하심과 동시에 내 안에 믿음을 주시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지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잖아요. 전 사실 이게 안 됩니다. 솔직한 심정으로. 그러나 우리가 노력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나가면 다시 홍해 앞에 섰을 때 지팡이를 내밀고 눈을 뜨지 않고 믿음으로 기다리는 거고요. 보트 위에 있으면, 배 위에 있으면 안전하거든요. 근데 물 밖으로 나가야 된다면 믿음으로 take risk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것 얼마 없지만 던지는 거예요. 사실은. 그때 도로 찾으리라. 도로 찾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떡 위에 물을 던지는 것, 물 위에 떡을 던지는 것이죠. 그 물이 성령의 물이시잖아요. 그러면 그 떡이 나중에 도로 찾게 되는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지성소 기도를 지난번에 잘 드렸는데 녹화가 안 돼서 다시 메시지를 간단하게 축약해서 나눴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하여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20%, 30% 충만하지 않으면 20%, 30% 공기 충만이 아니라 내 육신의 소욕의 충만이고 그로 하여금 내 안에 성령님이 떠나시도록 만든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릇을 잘 깨끗이 씻어서 성령의 욕조 안에 넣게 하시옵소서. 그때 모세가 하였듯이 우리도 저도 홍해 앞에 지팡이를 내밀고 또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던 그 믿음으로 물 위를 걸으며 떡을 물에 던지는 역사를 경험하는 그 능력을 우리도 체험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